사람이 살아가면서 좋은 일만 있는 것은 아니다. 여러 가지 다양한 일 또는 험한 일, 사건, 사고 등을 겪으며 살아가게 된다. 가족 간의 갈등과 소통 부재로 인하여 불화가 생기고 스트레스를 받고 힘들게 살아가는 사람들도 많다. 다른 사람들도 다 이렇게 살고 있는가 하면 그렇지 않다. 사람들이 모르는 이유가 있다. 근본적인 이유이자 원인인 이것을 찾아서 해결하지 않으면 사이좋은 가족의 모습을 가지기 힘들다. 인성원에서는 이런 근본적인 원인을 찾아서 해결을 전문적으로 도와드리고 있다. 인성원에 찾아오시는 많은 분들은 대부분 여기저기 다니면서 좋다고 소문난 것들을 다 시도해보고 차도가 없어서 지푸라기라도 잡자는 심정으로 찾아오시는 분들이 많다. 사람이 살아가면서 고통받고 어려워하는 일들의 모든 문제를 찾아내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떠한 문제이든 간에 인성원에서 상담을 받고 나면 90% 이상의 효과를 장담합니다. 상담이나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꼭 예약하고 방문해 보시길 바랍니다.